안녕하세요. 씨아이팀 소속 쿠킹박스팀의 팀장 이창현 학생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다양한 대회가 열리지 않는 요즘 규모가 있는 대회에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의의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치 않았던 상까지 받게 되어서 약간 얼떨떨한 기분입니다. 그래도 실전문제연구단의 전폭적인 지원과 학교와 학과 그리고 지도교수님의 지도 아래에 이루어낸 뜻깊은 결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당 결실을 맺게 해준 학교와 학과, 지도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팀원들의 수상 소감 간단하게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 쿠킹박스에서 프로그래밍을 맡은 장수성입니다. 이번 대회 작품을 제작하면서 팀원들과 힘을 합쳐 아이디어를 구상 구체화하여 제작해 나가는 과정은 매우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작품을 제작하면서 그동안 배워온 전공 지식을 적극 활용해 볼 수 있었고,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와 관련된 공부를 하게 되고, 이에 따라 스스로가 발전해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유익한 경험과 팀원들의 노력 덕분에 대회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작품을 제작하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공유하고 잘못 생각한 부분이 있더라도 단순히 틀렸다 하지 않고 하나하나 피드백해주며 저를 가르쳐준 팀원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작품 제작을 통해 부족한 실습 경험을 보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제공해준 씨아이 동아리 및 지도교수이신 권보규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